안녕하세요, rum입니다. 멀티웨이브 시뮬레이션 일 번 트랙, 이것도 적절한 멤버들을 선정해서 저장 좀 해놔야겠습니다.
狩りの時間よ。
맨날 누구로 갔는지 까먹어가지고요. 여기를 몇 판 해보기는 했는데요.
敵はことごとく殲滅する。電光石火。
어, 멀티웨이브 시뮬레이션이 일 번부터 삼 번 트랙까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工程 確認済み。完璧な作業。
그 중에서도 여기 지금 일 번 트랙이 구십육 층하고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.
静まれ嵐よ。
그렇다고 해도 오로라는 쓸 수가 있어서 상대적으로 난이도는 낮겠지만, 어, 그래도 멀티웨이브 시뮬레이션 세 개 다 해보니까 상당히 난이, 기본적인 그 난이도가 꽤 있긴 하더라고요.
荒野の中へ。
특히 지금 잡몹 스테이지 쪽에서 일 웨이브, 이 웨이브하고 사 웨이브죠?
創造開始。切り裂きなさい。任せ。
그런 데서 이제 잘, 자칫 잘못해서 시간 낭비를 하면 못 깨는 건 똑같더라고요.
まだ終 わりじゃないわよ。
그래서 구성도 역시 잘해갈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. 프리즘이 노란색이니까 저거를 바로 쓸 수 있도록 붙어줄게요.
一匹も逃さない。
일단은 액티브 한 번씩 돌려주고
轟く雷鳴、愚か者め、消え去るがいいわ。
테사는 유지하고 레니아도 발사를 해줄게요.
月の光よ、獲物を照らして。
위쪽으로.
朝を迎えるために夜へ 踏み出す。
대형몹은 불속성이라 딜이 그렇게 잘 들어가진 않겠지만 찜질을 미리 좀 해두고 노란색 네 칸을 밟을 수 있으면 잡몹 소환하는 대형몹은 바로 정리가 될 거예요.
荒野の中へ。プロの策略。判決を言い渡します。
이거 라비로 갔을 때 노란색 네 칸으로 정리가 되더라고요.
弱すぎじゃん。まだ終わりじゃないわよ。
이거 최적화를 좀 더 하자면 처음에 지금 밟고 있는 칸이 노란색이었는데 그거를 밟지 말고, 그리고 프리즘이 노란색으로 나오면 이렇게 바로 정리가 할 수 있겠네요.
荒野 の中へ。
그래서 열다섯 칸이 아니라 열여섯 칸을 밟았거든요. 그래서 한 칸은 안 밟아도 되는데,
継続して進めます。轟くな 愚か者め、消え去るがいいわ。
어, 근데 도망갈 데가 없거든요? 어떡하지?
工程確認済み。完璧な作業。
어쩔 수 없네요. 그냥 당당하게 마음 편히 기절 꽝 맞으면 되는 겁니다.
狩りの夜よ。プロの策 略。判決を言い渡します。
그래도 여기 있으면 한 대밖에 안 맞고 다음 턴 포함해도 두 대 맞겠죠 뭐.
弱すぎじゃん。
합쳐서 세 대. 설령 맞는다 하더라도 덜 아프게 방구석 히키코모리처럼 있어 주고요.
狩りの夜よ。
근데 오히려 상황이 좋은 것 같아요.
さあ、裁きの時です。轟く雷鳴、愚か者め、消え去るがいいわ。
힘을 숨긴 찐따가 힘을 방출합니다.
月の光よ、 獲 物を照ら朝を迎えるた めに夜へ踏み出す。
기절에 걸려도 힘은 계속 축적이 되는 거죠. 숲대형은 처리를 했고, 얘가 불속성이구나. 그러면 리더를 바꿔줍시다. 테사로 바꿔서 돌아줘요. 레니아로만 하면 얘를 못 잡을 것 같거든요.
弱すぎじゃん。荒野の中へ。
그래서 리더를 바꿔서 인장도 겸사겸사 쌓아주고요. 맥거핀이 이제 밀어버리죠. 밀어버리는데 공격 범위 피해서 힐러를 안, 안 들고 왔기 때문에, 아, 물론 힐이 가능한 친구는 있어요. 유니메트라고 있는데
さあ、出発の時です。
아마 힐 쓰긴 좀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웬만하면 공격은 피해주는 게 좋고, 뭐 이리돈 대강 설치해 줍시다.
工程確認済み。
맷도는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고
作業。
저 숫자 삼 아래에 녹색 칸으로 이동을 해줄게요.
荒野の中へ。
그러면 원거리 요격을 하면서 공격도 피하고 잡몹도 튀어나옵니다. 이 맥거핀을 테사 액티브로 한 방에 잡으려면 정중앙에 가서 인장이 레벨 육십 기준에서 열일곱 개 있을 때 한 방 컷 나는 건 확인을 했거든요.
一匹も逃さない。轟 く ない愚か者め、消え去るがいいわ。
한 열다섯에서 한 열일곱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요.
継続して進めます。
근데 지금 인장도 못 쌓았고 이동을 저기까지 할 수는 있겠네요. 근데 그러면 인장이 좀 부족해도 되긴 될 것 같아요.
工程 確認 済み。
맷도로 길 연결해주고
完璧な作業。
뭐 적당히 열다섯 밟고 정중앙으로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둘, 한 칸만 더. 열넷, 열다섯. 오로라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행동할 수가 있죠. 구십육 층 병에 걸려가지고 멀티웨이브에서 오로라가 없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자꾸 들거든요.
弱す ぎじゃ ん。簡潔を味方。
구십육 층의 후유증 같은 거랄까요?
まだ終わりじゃないわよ。
아, 근데 이거 거의 다 때렸네요? 아니, 이러면 인장을 아낄 수가 있고 레니아로 정리를 해볼까요?
月の光よ、獲 物を照らして。
정리가 될라나?
朝を迎えるために夜へ踏み出す。
리더를 레니아로 바꿔서 둘 걸 그랬네요. 화력 계산이 안 돼가지고 그냥 생각 없이 돌았는데 이 정도로 강한지는 몰랐네요.
一匹も逃さない。
그러면 마무리는 테사 인장으로 인장을 쌓으면서 마무리.
任せて。
사 웨이브.
一匹も逃さない。轟く雷愚か者め、消え去るがいいわ。
어떻게 돌아줄까요? 일단 한 턴을 벌어야 되니까 적당히 한 번은 시간을 끌어야 될 것 같고요. 그럴 때는 역시 구석으로 가주는 게 최고가 아닐런지. 일단 이렇게 오면
任せて。
어, 제가 잡히는구나.
共同開始。
어쨌든 대각선 하나는 뚫려 있을 거예요. 아래쪽은 막힐 거고. 어, 아니구나.
さあ、裁きの時です。
아니 그냥 일직선 다 뚫려 있네요. 길이 되게 편하게 나 있는데
さあ、出発の時です。
여기 하나랑 이제 위에 잠 소환하는 친구 잡을 수 있도록 설치를 해주고, 맷도는 그냥 여기 불속성 대형목 옆에다가 설치를 해줄게요.
せよ稲妻、沈まれ嵐。確認済み。的な作業。
그럼 다시 리더를 바꿔서, 아 근데 이 매니아 바꾸는 거를 맥거핀 돌 때 했어야 됐어요.
狩りの夜よ。
뭐 덕분에 테사 인장은 더 쌓긴 했지만요. 근데 웨이브 다섯은 속성이 번개라서 매니아 지분이 더 중요하긴 합니다.
藪 の中へ。狩りの夜よ。
테사보다는.
共同開始。
근데 매니아 포인트는 냅다 못 모았네요. 되게 낮네.
まだ終わりじゃないわよ。
아이고, 제 정리가 안 됐네. 아, 넌 테사가 아니야.
一匹も逃さない。
흉내 내지 마.
轟く雷愚か者め、消え去るがいいわ。
마지막 웨이브가 중앙에서 나온단 말이에요. 정중앙 아홉 칸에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있는 위치를 반드시 벗어나야 돼요. 그래야 좋은 위치에다가
狩りの夜よ。
놓고 두들겨 줄 수가 있는 거죠.
共同開始。
아, 근데 칸을 좀 많이 썼네요. 번개 속성인 걸 못 보고.
狩りの夜よ。
옆에 파란색 세 칸이나 노란색 한 칸만 썼어야 되는데 어쨌든 모서리로 가줍시다. 뭐야 이건 또
継続して進めます。
밟았던 노란 칸 세 칸이 전부 복구가 되어 버렸고요.
轟く雷愚か者め、消え去るがいいわ。
여기 슈모르가 구십육 층하고 차이를 보이는 거는 일반 공격 피해 감소가 붙어 있는 거거든요.
工程確認済み。完璧な作業。
그게 사실 이 보스 원래 옵션인데 구십육 층이 삭제된 부분이고요.
狩りの夜よ。狩りの夜よ。
자, 이제 한 턴만 더 버티면 되는데 테사의 감전호 위력을 보고 갑시다.
試してみなよ。展開。
대략적으로 이만 구천, 여섯 칸에서 십이만, 이 아니고 십팔만, 구십팔 퍼센트에서 육십이 퍼센트면 삼십팔 퍼센트 정도 차감을 한 것 같고요.
狩りの夜よ。
아직은 공격을 맞으면 좀 곤란할 것 같아서 모서리로 좀 피해주고요.
荒野の中へ。狩りの夜よ。
아, 이번에 전책이구나. <laughs> 전책이었네요.
さあ、裁きの時です。工程 確 認済み。
아, 근데 이제 끝난 것 같거든요?
完璧な作業。
아니구나, 자물쇠가 있긴 하구나. 아, 이리동 각이 아주 잘 나와 있어요.
せよ稲妻、静まれ嵐よ。
레캠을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고요. 어, 요렇게 최대한 고배율로 돌아줍시다. 고배율에 여기 딱 중앙에,
狩りの夜よ。
중앙으로 착지를 해주고요. 이게 보면 일반 딜은 확실히 잘 안 들어가요.
荒野の中 へ。
에이치피 자체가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은데 뭐 테사나 뭐 데니아 같은 좀 축적식 액티브가 좋은 것 같고요.
狩り の夜よ。策略。三脚を言い渡します。弱すぎじゃん。まだ終わりじゃない わよ。
연쇄 스킬 딜은 잘 들어가는 거죠. 액티브 스킬의 딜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이게 공격을 피하면 정중앙에서 못 때리는데 아니죠, 아니죠. 자물쇠 딸 때는 공격을 안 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되겠고요.
一匹も逃さない。月の光よ、朝を迎えるために夜へ踏み出す。
마지막은 월야의 사냥으로 마무리. 음, 앞으로 멀티 웨이브 일 번 트랙이 뜨면 저는 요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当然の務めを果たしただけ。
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